오늘 저녁 주인공은 마을 어르신들이 나눠주신 각종 김치. 아우, 고운 색부터가 예사롭지 않네요.
와, 그냥 먹어도 맛있겠어요.
어르신들이 다 주신 겁니다. 총각김치 주시고 갓김치 주시고 얻어먹고 있어요.
덕분에 마지막 김장을 한 게 언젠지 까마득하다는데요. 장을 보러 갈 일도 현저하게 줄었다는 시골 밥상.
이 김치 누구 김치지?
먹어봐, 맞춰봐. 누집 김치인지.
<laughs> 이게 돼요?
고모집 김치 같은데? <laughs> 틀렸다?
저기 언덕집.
<laughs>
이 갓김치는?
갓김치? 총무언니네 거 저기.
아, 총무언니 거.
음, 음. 다음에 우리가 여기 귀촌하는 사람들 있으면 내가 김치를 담아줘야 되는데 참 큰 숙제인 것 같기는 해.
음.
<laughs>
받은 만큼의 내리사랑도 실천할 계획이랍니다.
요즘은 생각하는 게 지금 일상이 계속 반복됐으면 좋겠어요. 특별한 일 없이. 이게 행복인 것 같아요.
저희 손주가 와서 여기에서 뛰어놀고 이 들판을 보면서 자연하고 함께할 수 있는 힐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